그래서 그 모든 순간들이, 내가 지내온 모든 순간들이 글로우한 순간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안녕? 잘 지냈어?
요즘 뭐하고 지내?
음, 요즘 한창 이태원클라쓰 드라마 촬영 중이야.
무슨 역할이야?
음, 트랜스젠더 마현이 역할인데 우리 드라마의 배경인 단밤포차의 메인 셰프 역할이야.
요즘 관심사는 뭐야?
요즘 내 관심사는 잘 먹고 잘 자고 삶의 퀄리티를 높이는 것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.
음. 라이징 스타 이주영이라는 수식어 어떻게 생각해?
음, 항상 신선하게 이주영이라는 배우를 봐주시는 것 같아서 뭔가 더 새로운 느낌으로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응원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해.
그럼 인기의 비결은?
인기의 비결. 내 입으로 말하기 쑥스러운데 <laughs> 어, 배우 이주영으로서의 모습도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데 음, 그냥 자연스러운 사람 이주영으로서의 친숙하고 친근한 모습들? 그런 점들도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.
얼마 전 촬영한 광고 영상이 화제던데,
헤라 파운데이션 광고 모델로 첫 광고에 데뷔하게 되었어.
와, 첫 뷰티 광고인데 어땠어?
음, 나다운 자연스러운 본연의 모습들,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줄 수 있어서 좋았어.
음, 평소 메이크업은 자주 하는 편이야?
평소에 메이크업은 잘 하지 않아. <laughs> 선크림, 파운데이션, 립, 그 정도의 메이크업만 하는 것 같아, 자연스럽게. 오늘도 촬영 전에 글로우 파운데이션으로 기초를 해봤는데 밀착감과 윤기가 남다른 것 같아.
메이크업 스타일도 그렇고 평소에 자연스러운 걸 좋아해?
좋아해. 음, 옷 스타일도 그렇고 어, 메이크업도 아까 말했듯이 음, 어, 꾸며진 모습보다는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무드를 좋아하는 것 같아.
그럼 이주영이란 배우의 나다움은 뭐야?
음, 가장 나다운 것, 당당함, 자연스러움, 이 정도.
이주영이 생각하는 아름다움이란?
미의 기준에 관한 것은 이제는 좀 옛날 말인 것 같고, 어, 이제 각자가 가지고 있는 매력, 각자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아름다움, 이런 시대인 것 같아. 그래서 그 본연의 나에게서 나오는 것들, 그런 게 아름다움인 것 같고, 그래서 우리 모두는 아름다운 사람들이지 않나.
작품을 선택하는 기준이 있다면?
음. 내가 맡게 될 캐릭터가 작품 안에서 올곧게 서 있을 수 있는지, 어, 그 역할을 이주영이라는 배우가 표현했을 때, 어, 어떤 식의 좀 새로움을 표현해낼 수 있는지.
배우 이주영의 꿈?
어, 거창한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지금처럼 음, 작품하고 이렇게 헤라 광고하고.
이주영에게 글로우란?
음, 어, 글로우라고 하면 되게 찬란할 것 같고 어, 아름다워야 할 것 같고 그런데 물론 그런 순간들도 아름답지만 음, 조금은 힘들고 어, 조금은 내가 초라한 것 같고 그런 시절들도 좀 돌이켜 생각해 보면 어쨌든 나라는 사람이 걸어온 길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그 모든 순간들이 내가 지내온 모든 순간들이 글로우한 순간이지 않나.
옆에 소장품을 직접 가져와 줬잖아.
어, 어, 책을 두 권 정도 가져와 봤는데 이영주라는 시인의 어떤 사랑도 기억하지 말기를.
응, 하나씩 소개해 줄 수 있어?
시집의 장점은 소설 같은 것처럼 후루룩 읽어버리지 않아도 그냥 어느 날 그냥 갑자기 펼쳐서 지금 결혼이라는 <laughs> 시가 나왔네? 어, 이렇게 그냥 하나하나 읽을 때 재미있는 것 같아서 갖고 다니고, 이거는 최근에 엄청 재밌게 읽은 책인데 사브리나라는 그래픽 노블이야. 음, 조금 무겁고 우울할 수도 있는 책인데 어, 그래도 시사하는 바가 많은 재밌는 책인 것 같아. 그리고 이건 내가 쓰고 있는 향수인데 어, 평소에 좀 스파이시하고 우디한 향을 좋아해서 어, 요새는 또 이 제품에 꽂혀서 사용하고 있어. 그리고 가끔씩 착용하는 안경. 어때?
음, 멋지네. <laughs> 마지막으로 더블유코리아 구독자에게 인사 한번 해줘.
어, 카메라를 보고 하면 되는 건가? 더블유코리아 독자 여러분, 이렇게 또 만나게 되었네요. 반갑습니다. 배우 이주영입니다. 오늘 이렇게, 어, 헤라 파운데이션 광고와 W가 함께 진행하는 촬영 현장에서 아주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고 가는데요. 어, 앞으로도 뭐 드라마, 광고, 영화 가리지 않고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. 지켜봐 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하기엔 너무 늦었나? 네. 행복하세요. <laughs> 안녕.